성공한 덕후라는 말 아시나요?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취미로 삼는 것에서 나아가 전문가가 되거나 창업을 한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요즘 성공한 덕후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한 대기업은 채용 공고에 덕후를 우대한다고 명시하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잣대보다 스스로의 만족을 중시하는 사람이 늘고 독특한 아이디어가 인정받으면서 성공한 덕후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은 열정과 집념으로 자신만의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들을 찾아가 봤습니다.
시중은행에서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기 여의치 않은 사용자들을 위해 중금리 수준의 대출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차별화된 전문성으로 보다 손쉽게 부동산 담보대출을 지원해주는 이들 기업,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부동산 중개와 경매, 금융기관 실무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 그룹의 경영 노하우와 글로벌 역량을 바탕으로 투자는 물론 경영 전반에 대한 종합 지원을 통해 벤처기업이 창업 초기에서 IPO 단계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데 신용이 좋지 않아 대출을 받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부동산 담보대출 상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국내 금융기관의 소비자 금융대출 전문가들을 다수 영입, 부동산 담보대출 심사 시 금융기관과 동등한 수준의 담보물 가치를 평가하고 공인감정평가사를 통해 재차 검증하는 절차를 거쳐 대출을 실행한다.
직장이 없어서 소득 증빙이 어렵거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지만 신용 등급이 좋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부동산 담보대출을 진행하고 계신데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1, 2금융권 대출이 안 될 때 저희는 경매에 참여할 별도의 펀드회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담보가치를 평가해서 해당 지분 위에 담보를 설정하고 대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동산 규제 등 특별한 이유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일시적인 자금이 필요할 때 저희 회사가 대출을 해주고 그 후 조건을 맞춰 1, 2금융권의 저금리 대출로 갈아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많은 대출 업체들 가운데서도 이곳이 주목받는 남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대부업협회 공시 기준 대형 대부업체 대출을 이용하는 3만 명 중 부동산 담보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4에서 6등급 중신용자 고객이 23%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더 많은 고객들이 보다 낮은 중금리 대출로 이자 비용 절감 혜택을 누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담보력만 된다면 대부업 평균 금리보다 연 5% 정도는 낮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들 기업은 1금융권과 2금융권의 금리 단층을 P2P 금융이 중금리로서 해소하면서 합리적이고 정직한 대출 문화를 선도해 나가고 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만큼 이곳만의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투자 안정성과 관련해 다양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부도 위험이 낮은 기업 발굴에 주력하며 중도 환매와 담보가 가능한 상품을 계획 중에 있는데요. 중도 환매는 투자자들의 유동성을 높여 보다 유연한 자금 운영이 가능하며 담보 설정을 통해 투자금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지속적으로 이용자의 피드백을 거쳐 더 나은 상품을 구상하고 있으며 여기에 부동산 전문가, 금융 전문가, 변호사, 세무사, 도시재생 전문가 등이 함께 전문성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철저한 상담과 조사를 통해 개인별, 기업별 투자 니즈를 파악하고 반영하는 이들. 성장 지속 가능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며 검증을 통한 수익성을 보장한다. 또한 리스크 전담반을 구성해 투자 전후 시스템 리스크를 체계적으로 관리한다.
다양한 전문가들과 함께 하고 계시는 만큼 투자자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모으고 계신다고요?
저희 펀딩은 전문가들을 통한 엄격한 심사와 사후 관리를 통해 투자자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담보와 신탁을 통한 투자 상품만을 진행하고 있으며 대출자가 상환하지 못할 경우 담보가 설정된 해당 부동산에 대한 대환대출, 매매, 임대, 경공매 등 다각도의 방법으로 투자금을 회수하여 손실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회사는 대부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경매 입찰회사와 부동산 중개법인을 관계사로 갖고 있어 원스톱 시스템으로 체계적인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체계적이고 정확한 투자 컨설팅으로 안정적인 수익성을 보장하는 이들. 개인, 기업 투자자들의 올바른 투자 습관과 방법을 제시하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성장을 이뤄가고 있다.
저희 기업은 대책 없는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투자를 최고의 가치로 삼아 부동산 금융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자 하는데요. 안전한 투자를 찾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더 나은 상품 개발과 성공 확률이 높은 아이템을 발굴해 모든 투자자들이 웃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 어디서 어떻게 대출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믿을 수 있는 대출처를 찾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만나본 이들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디자인이 다양한 산업 분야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면서 디자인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엘리베이터 인테리어의 신소재 사업을 선도하며 관련 분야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불모지나 다름없던 국내 엘리베이터는 구매자보다는 사용자 중심으로 디자인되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엘리베이터 디자인이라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한 기업이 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정신을 바탕으로 사용자 소통 지향적인 인터페이스 디자인을 개발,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기업은 국내 최초 엘리베이터 인테리어 디자인 출신인 저를 중심으로 해당 분야에서 오랫동안 실무 경험을 가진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사용자 중심의 토탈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부품 소재 전문 기업 확인서, 기술평가 우수기업 인증서, 우수기술기업 인증서, 각종 인증과 기술 특허, 디자인 특허를 획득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이 높은 신소재를 엘리베이터에 도입해 관련 분야를 선도해 나가고 있다.
특히 이제 핵심 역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메탈 플러스라는 소재가 있습니다. 이 소재는 사실 고대에서부터 해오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만은 최대한 현실화시켜서 저희가 실제 가지고 있는 금속의 성질이나 어떤 표면의 아름다움 이런 것을 유지하면서 저희가 이 다른 제품을 좀 혼합을 해서 다루기 쉽고 제작하기 쉽고 형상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톱으로도 썰어서 쉽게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기존에는 엘리베이터 내부에 있는 천장 조명을 스틸로 제작했었다. 그렇다 보니 엘리베이터 경량화하고는 거리가 있었던 것이 사실.
하지만 이들은 알루미늄 압출을 이용해 생산하고 있어 주목을 받고 있다. 알루미늄 압출을 이용하는 타 기업들이 한정된 디자인밖에 구현할 수가 없었던 것과는 달리 이들은 수만 가지의 다양한 디자인을 제작할 수 있는 소재인 트랜스 실링을 개발해낸 것이다. 기존 제품 대비 무게를 약 50% 경량화했으며 제작 기간은 3분의 1, 그리고 절반 정도의 가격으로 제작할 수 있다. 이들의 신소재는 그 가치를 인정받아 다수의 국내 유명 랜드마크 건물 및 아파트 등에 시공되며 국내 엘리베이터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다. 이 밖에도 이들은 업계 최초로 엘리베이터 내부에 설치가 가능한 천장 조명 시스템도 개발하며 관련 분야를 선도해 나가고 있다.
기존의 엘리베이터 천정 조명의 경우 사람이 들기에는 무게가 다소 무겁기 때문에 시공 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저희 제품은 타 기업이 사용하지 않았던 알루미늄 소재를 이용해서 기존 천장 조명 대비 무게를 50% 정도 절감함으로써 시공의 편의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비상 사다리를 천장 내부에 내장시켜서 디자인적인 요소를 살리고 비상 탈출 시에도 보다 간편하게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구현했습니다.
이들의 천장 조명 시스템은 단순한 기법으로 여러 가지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는 몰딩 시스템을 구현했으며 LED를 활용해 유지 보수성이 뛰어나다. 또한 모든 재료와 구성이 자연 친화적인 소재로 구성되어 있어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환경까지 생각한 제품. 이에 그치지 않고 최초로 3분 만에 바이러스를 박멸하는 엘리베이터 UV 버튼 살균기를 만들어내기에 이르렀다.
자외선은 인체에 직접 닿았을 때는 이롭지 않지만 바이러스에는 강하다는 사실에 착안해서 만들었는데요. 살균 중 사용자가 접근할 경우 살균 시스템은 자동으로 작동을 멈추고 사용 후 일정 거리를 벗어나면 자동으로 살균 소독을 시작합니다. 소독이 완료되면 대기 모드인 절전 기능으로 자동 전환되는 똑똑한 제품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다양한 현장의 엘리베이터 버튼에 항균 필름이 부착되었다. 이러한 항균 필름은 보통 구리 소재를 사용하는데 구리의 경우 바이러스가 4시간까지 생존하고 완전히 사라지는데 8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이들의 UV 버튼 살균기는 자외선을 적극 활용하고 있다.
구리와 달리 자외선은 3분 안에 바이러스를 90% 이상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효과적이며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 역시 자외선에 3분간 노출시켰을 때 90% 이상 제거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 엘리베이터와 건축 인테리어 분야의 디자인 그리고 소재에 있어서 최고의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엘리베이터 인테리어의 방향을 제시하는 컨설팅까지 함께 제공하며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들은 오랜 기간 디자인 업계에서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신소재 디자인 부분에서도 차별화된 제품을 개발하며 힘을 잃었던 엘리베이터 인테리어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것에서 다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환경은 훨씬 깨끗해지고 에너지에 대한 걱정은 더 많이 덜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우리의 이런 궁금증에 기술력으로 해답을 제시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만나러 왔습니다. 이들이 선보이고 있는 새로운 에너지 해결 방안 함께 확인해 보시죠.
지하자원이 점차 고갈되고 신재생 에너지 분야도 제자리 걸음을 면치 못하고 있는 가운데 에너지 사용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015년도에 설립된 기업으로 저압 증기를 활용한 선두기업인 K기업과 기술협약 체결을 맺어 소형 증기발전기, 소형 증기압축기, 히트펌프 등 다양한 제품을 국내에 보급하고 AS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노하우를 기반으로 폐증기와 폐열을 이용한 중소형 발전기를 개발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이 생산하고 있는 중소형 발전기는 발전기나 발전소에서 발전 시 나오는 폐증기나 폐열을 이용해서 이를 다시 발전할 수 있는 설비로서 국내 대학교 교수의 도움을 받아 에너지 밸런스 관련 기술을 확보해 현재 10kW, 20kW, 50kW의 폐열 발전기를 개발해 보유하고 있다.
저희 폐열 발전기는 무엇보다도 연료비와 비용 절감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폐열과 폐증기 배출 시 필요했던 각종 설비와 시설물들을 추가 구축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설치 시 공사 비용의 절감에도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ORC, 즉 유기 랭킨 시스템을 통해 미활용열을 에너지화할 수 있는 이들의 폐열 발전기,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정부의 2030 에너지 신사업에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각광을 받고 있다. 이런 기세를 몰아 10kW 폐열 발전기에서 용량을 더욱 키워나가며 머지않아 대한민국 에너지를 책임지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포부를 가지고 있다.
저희 폐열 발전기는 폐열 회수를 통한 발전 시스템으로 공정 배열을 회수해서 ORC 모듈의 폐쇄 회로를 통해 온수 및 스팀으로 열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ORC 모듈 내 유기유체의 증발 및 팽창으로 터빈이 작동되며 발전기를 거쳐 전기로 변환됩니다. 큰 직경의 터빈 사용으로 효율은 높으면서 기계적 스트레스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래서 부식의 염려가 없으며 유지 보수가 편리하고 수명이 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기유체의 증기는 냉각수에 의해 냉각 및 응축되고 순환 펌프를 거쳐 폐쇄 회로에서 순환되며 발전에 활용되고 남은 회수 에너지는 다른 필요한 곳에 사용 가능합니다.
이들은 장비의 효율과 친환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 일본의 K사가 생산하는 소형 증기 발전기와 소형 증기 압축기도 국내 유통 중에 있다. 먼저 소형 증기 발전기는 감압 밸브를 대체하며 최대 출력 160kW의 고효율 발전이 가능하다. 공기 증기 압력을 최고 1.9 MPa까지 대응할 수 있어 기존 층류식 대비 동일한 증기 조건에서 1.5배의 효율을 낼 수 있다.
소형 증기 발전기는 그동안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대기 중에 방출되어야 했던 잉여증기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스크류 압축기 기술과 인버터 제어 기술을 결집한 발전기로 재생 가능한 에너지 혹은 잉여증기를 이용한 발전이나 프로세스 전 감압 밸브 대체를 통한 발전 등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발전기판과 제어판을 일체화한 올인원 구조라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각각 설치해야 했던 것과 비교해 공간을 절약하고 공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터치 패널을 적용해 수월한 작업을 보장하며 가동 후 약 20초 만에 발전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용접식 스크류로 콤팩트한 디자인을 완성해냈습니다.
이들의 또 다른 제품인 소형 증기 압축기는 플래시 증기나 작업 시 사용된 저압 증기의 열 에너지를 재사용하기 위해 개발되었다. 스크류식 압축기를 이용해 플래시 증기를 승압 후 프로세스로 되돌려 증기를 재사용할 수 있게 한다.
저희 소형 증기 압축기는 증기 보일러의 연료량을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사용할 경우 연간 660톤 정도의 온실가스를 절감할 수 있어 에너지 절감과 지구온난화에 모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압축기는 고효율의 톱니형 스크류를 적용해 고효율 압축이 가능하며 높은 효율의 IPM 모터를 적용했고 인버터 제어 기술로 성능을 더 향상시켰습니다. 그리고 증기를 압축할 때 발생되는 열은 응축수를 주입하는 방식으로 냉각시키고 있어 흡입 증기량 대비 약 10%의 재생 증기량이 발생합니다.
이외에도 이곳은 최대 400kW의 발전으로 동급 최고의 발전 효율을 자랑하는 에코 레디얼 터빈 증기 발전기와 원심력 압축기와 radial 증기 터빈을 결합한 radial 증기 터빈 발전기, steam heat pump도 소개하고 있다. 자체 개발에 성공한 제품과 더불어 이들이 유통하는 제품 모두 고효율을 보장하고 있어 많은 고객사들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
버려지던 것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창출하는 것만큼 앞으로 에너지 분야에서 기대할 수 있는 기술은 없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기존에 유통해오던 발전기의 모델들을 확대해 국내에서 필요로 하는 현장에 보급할 것이며, 자체 개발한 발전기의 성능이 확실히 보장되고 더 큰 용량의 발전기 생산이 본격화되면 국내 시장은 물론 해외로 역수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들은 보유하고 있는 기술로 대한민국이 에너지 강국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앞장서는 에너지 기술 선도 기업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오늘은 플랜트 기자재를 비롯한 각종 산업에서 사용되고 있는 다양한 부속품들을 적재적소, 고객 요구에 대응이 가능하도록 재질 및 형상에 상관없이 우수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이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저와 함께 확인하시죠.
각종 발전, 화공 플랜트 및 제철 제강 설비 등 산업 전반의 기초가 되는 기자재를 설계, 제작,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더불어 사업의 다각화를 위하여 FA 시스템, 즉 공장 자동화, 베트남 진출 등 신규 사업을 활발히 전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의 경험과 실천을 통한 창의적인 행동, 끝없는 도전, 정직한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이들 기업. 고객사와의 지속적인 교류를 통한 동반 성장과 나눔의 실천을 통해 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글로벌 일류 기자재 공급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저희는 power plant를 비롯한 petrochemical plant 기자재 공급을 적재적소 가능하도록 지속적으로 학습하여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 하노이에 유한법인 거점을 두고 북부에 위치한 하이퐁 공단의 플랜트 기자재 제작 공급 사업을 확장하기 위하여 기술 영업망을 확충 중에 있습니다. 그 밖에도 각종 물류 자동화 및 공장 자동화 시스템 구축에 소비되는 아이템들의 다양한 제작 노하우를 습득하여 이를 실현에 옮기고 있으며 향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품 생산에 효과적인 최신식 설비 라인과 숙련된 엔지니어의 고품격 노하우, 세계 시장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앞선 품질의 제품과 생산성을 확보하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공적인 이력을 만들고 있다.
저희는 창업기간이 얼마 되지 않은 신생회사로서 플랜트 시장의 수주 경쟁에서 기존에 굳건히 자리 잡고 있던 무수한 경쟁사들과 힘겨운 경쟁을 하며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주하고 있습니다. 그 경쟁력이라 함은 자체 설계, 생산 능력 및 원가 절감, 기술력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저희의 경쟁력을 고객들께서 인정하여 신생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프로젝트의 수주 성과를 거두지 않았나 판단합니다. 또한 저희 제품의 특성상 분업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중견업체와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 동반 성장을 주도할 수 있었던 것이 저희의 경쟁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설계에서 제작 그리고 납품에 이르기까지 모든 전 과정을 책임지고 진행하고 있는 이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의 기업들에게까지 수출되며 국내 기자재 기술을 빛내고 있다.
창녕 공장보다 더 큰 생산 라인을 함안에 건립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당사가 주도할 중소형 플랜트 기자재 수주 성과와 예상되는 추가 물량에 대비하여 현재 창녕공장 부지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도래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10월 함안 일반산업단지에 부지 3,000평, 공장동 1,500평, 사무동 200평 규모의 중소형 화공발전 플랜트 전문 공장을 확장 준공하게 되었습니다. 확장 준공하는 공장은 아스메 USPP 인증과 더불어 ISO 9001과 14001을 인증하여 이곳을 통해 양질의 각종 플랜트 기자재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최고의 신규 설비와 다양한 경험을 보유한 엔지니어를 통해 국내의 플랜트 관련 기업과 긴밀한 업무 협약을 맺고 적재적소에 제품을 개발 공급할 예정인 가운데 더불어 해외 시장 확보를 위한 다각도의 노력도 이어나가고 있다.
저희는 약 1년간 한국과 베트남 양사 간의 오랜 협의 끝에 베트남 하이퐁에 위치한 플랜트 기자재 회사와 업무 체결을 하였습니다. 이를 교두보로 하노이에 당사 베트남 법인을 설립 중으로 올해 9월 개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향후 동아시아 지역의 플랜트 기자재 시장의 영업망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고자 노력 중에 있으며 높은 기술력으로 우수 품질과 단가 경쟁력을 겸비하여 해외 수주 경쟁력을 높여감으로써 이를 통해 해외 고객들을 다시 한국으로 유치하는 당사의 장기 비전 제시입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사랑 중심 기업 문화를 지향하며 최고의 품질을 통한 고객 감동을 실현하는 이들 기업. 지속적인 혁신과 도전을 통해 발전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이들의 앞날이 더욱 기대된다.
경기 침체로 다들 움츠러들었을 때 무모할 정도의 도전 정신과 패기 하나로 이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임직원들은 다양한 분야에서의 경험과 실천을 통한 창의적인 행동, 끝없는 도전, 정직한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고객사와 지속적인 교류를 통한 동반 성장과 나눔의 실천을 통해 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글로벌 일류 플랜트 산업 기자재 공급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